안녕하십니까? 마이더스 안경TV입니다. 50대 중반 남성 고객분입니다. 이미 누진다초점 안경을 착용하고 계셨습니다. 다초점 안경을 처음 착용하였을 때도 주변부 울렁임도 없었고 원거리 흐림도 없이 아주 편안하게 잘 적응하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누진다초점 안경 고유의 근거리를 바라볼 때 편안함이 없었다고 합니다. 물론 단초점 안경을 착용하는 것보다 다초점 안경을 착용하였을 때 근거리를 바라보는 게 편해지기는 하였지만 이내 곧 불편함이 다시 시작되었고 최근 들어서는 안경을 들고 보거나 아예 벗고 근거리를 쳐다본다고 하십니다. 이 고객분의 사례를 통해서 누진다초점 안경의 초점 위치 세팅, 그리고 누진다초점 안경을 착용하면서 발생하는 자연스러운 적응 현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누진다초점 안경을 맞추실 때 가장 염려되는 부분은 바로 적응입니다. 다초점 안경을 착용하고 어지러움, 울렁임 이런 이유로 다초점 안경 적응에 실패하시게 됩니다. 하지만 이 고객분의 경우에는 다초점 안경을 처음 착용하였을 때도 그런 불편함이 거의 없었다고 합니다. 이유는 누진다초점 안경 렌즈의 초점 세팅에 있습니다. 누진다초점 렌즈는 원거리에서부터 중간거리, 근거리 모든 거리를 바라볼 수 있는 도수가 함께 들어가 있습니다. 눈동자 위치에 정확하게 초점을 맞추지 않으면 울렁임이라든지 주변부에서 생기는 흐림 현상을 줄여줄 수 있지만 다른 불편함이 생기게 됩니다. 그 다른 불편함이 바로 중간거리와 근거리의 시야 감소입니다. 이 고객분께서 사용하고 계셨던 누진다초점 안경 렌즈의 초점을 살펴보면 실제 눈동자보다 대략 한 4mm 내지는 그보다 더 많이도 내려가 있게 됩니다. 다초점 안경을 착용하게 되면 수평보다 윗부분이 멀리 보는 시야입니다. 그리고 수평의 측면부에서는 약간의 울렁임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런 불편함을 줄이고자 초점의 위치를 눈동자가 아닌 그보다 아랫부분에 위치하게 되면 원거리의 선명도는 다초점 렌즈 중에서는 증가하고 주변부 울렁임은 감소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초점 위치를 세팅하였을 때 불편해지는 점이 있습니다. 작은 눈동자의 움직임으로 중간거리와 근거리를 바라봐야 하는데 초점 위치를 기본적으로 내렸기 때문에 눈동자에 많은 이동이 필요하게 됩니다. 고객분께서 처음에 느꼈던 근거리의 편안함은 단초점 렌즈에 비해서 누진 다초점 렌즈가 상대적으로 조금 더 근거리가 편안한 것일 뿐 실제 누진 다초점 렌즈의 근거리를 사용하여 작업을 한 것은 아닙니다. 지금 고객분께서 느끼시는 근거리 불편함은 초점 위치에 대한 영향과 도수의 변화 두 가지로 살펴볼 수가 있었습니다. 도수는 근거리 도수를 한 단계 올려드렸습니다. 하지만 기존과 동일하게 초점 위치를 세팅하게 된다면 근거리에 대한 불편함은 다시금 발생하게 됩니다. 특히 이 고객분의 경우에는 근거리를 바라보기 위해서 눈동자를 내리는 하방시 능력이 좋지가 않은 상태였습니다. 근거리를 바라보기 위해서 눈동자를 내리는 능력은 적고 초점의 위치는 상대적으로 많이 내려가 있었기 때문에 당연히 근거리를 바라볼 때 안경을 들고 보거나 중등도 근시의 특성상 안경을 벗고 보는 형태가 되었습니다. 정확하게 초점 위치를 세팅한 후 누진대를 짧게 하여 중간거리 및 근거리를 눈동자의 움직임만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드렸습니다. 이때 생기는 주변부의 울렁임은 울렁임이 적은 안경 렌즈 디자인을 선택하여 최소화시켜 드렸습니다. 누진다초점 안경 렌즈는 원거리에서부터 중간거리 그리고 근거리를 모두 다 볼 수 있는 안경 렌즈가 됩니다. 하지만 여러 가지 기능이 함께 섞인 만큼 정확한 처방과 조제 가공이 필요한 제품입니다.
누진다초점 안경 렌즈는 특성이 있습니다. 첫 번째 특성은 단초점 렌즈에 비해서 원거리 또는 근거리 전용 렌즈에 비해서 선명도가 떨어집니다. 또한 여러가지 초점들을 한꺼번에 연결시켜 놓았기 때문에 주변부에서 울렁임, 왜곡 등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계단을 내려갈 때는 계단이 조금 올라와 보이는 듯한 느낌을 받기 때문에 계단을 내려갈 때는 고개를 충분히 숙인 후 윗부분으로 바라보시는 것이 편리합니다. 이런 자연적인 적응 현상을 줄이기 위하여 인위적으로 초점을 내린다면 원거리 선명도도 좋고 울렁임도 적지만 누진 다초점 고유의 눈동자의 움직임을 통해서 근거리를 바라볼 수 있는 장점은 많이 감소하게 됩니다. 충분하게 올바르게 세팅하여도 모두 다 적응이 가능합니다. 정확한 초점 세팅을 통해서 원거리는 물론 중간거리, 근거리를 편안하게 볼 수 있도록 도와드렸습니다. 함께 구매하신 시저 플립은 사용하고 계신 누진다초점 안경 위에 장착하여 사용하면서 안경과 선글라스 동시에 해결 가능하겠습니다. 이상 편안한 시생활을 위한 비전 컨설팅 마이더스 안경TV였습니다. 고맙습니다.